삼 승 되면 가져가세요. 십오 분 동안 어떠한 경우에도 화 안 내지 않고 차분하게 말하기. 아하! 오동으로 시작하네요. 아하, 좋습니다. 아, 아, 하하하, 아하하, 아하, 아하하, 아하, 아하하, 아하, 아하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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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좋습니다.
동호야, 동호야, 잡아! 잘하고 있어! 동호야, 씨발! 울적하게도 종이를 올라가! 어씨! 고마워! 착하네. 이길 수 있다! 이길 수 있다! 하겠지? 안 하네! 이런 씨!
네, 좋습니다. 아, 아직, 아직 기회는 남아 있어요. 자, 백합님만 앞에서 따라잡으면 될 수, 됐기 때문에, 잠시만요. 이 손은, 어, 아하하하하하하하, 아, 이게 떠버렸군요. 하하, 아하, 아하, 아하. 아, 요게 떠버렸어요. 근데 요게, 어, 말투인가요?
어?
아하하하, 아하, 아, 됐습니다. 괜찮습니다. 아, 어떠한 경우에도 화내지 않고 차분하게만 말하면 되는군요. 어? 아이슈타인 혓바닥 표정으로 빻종 한판. 마지막 표정 미션 핵진막. 그, 그, 하하, 그러니까, 아우, 화가 안 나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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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해요. 아, 내가 하루가 해야 되거든요. 응?
그냥 부끄럽지 마라.
따라하려요.
나 눈물 나 유유.
감사합니다.
아, 아, 그래요. 자랑이십니다.
동호님을 보러 왔는데 왜 댕댕이가 헥헥거리고 있나요?
이거 뭐냐?
동호님은 어디 가셨죠?
야, 여러분들 이렇게 돈 벌기가 어렵습니다. 저 십오 분 이제 성공시켜주시면 안 될까요? 자, 가, 미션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룰렛 감사합니다.
분명 동호님이 다시 오셨는데 왜 유치원 선생님이 되신 거죠?
음. 유후! 어? 음. 좋습니다. 음.
진짜 표정에서 광기가 느껴진다.
<laughs> 좋습니다. 일 등입니다. 자, 오 다시 일, 일단 일 승 했어요. 자, 아, 이제 일 승만 더 하면 돼요. 아이고,
새로운 구독자가 생겼습니다.
구독권 열 개! 와, 선수! 현재 선수! 미션 성공! 미션 미션을 이렇게 성공한.
미션 성공.
저는 일 승밖에 안 했는데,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, 감사합니다. 이게 일 승도 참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 어이구, 다행이다. <laughs> 어이구, 다행이다. 아이고, 다행이에요. 감사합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이제 저거 근데 언제 끝나요? 화내, 화내는 거 언제 끝나요? 이거 뭐죠? 아, 근데 웃는 건 아니지 않아요? 근데 안 웃어도 되잖아요. 그쵸? 이거 안 웃어도 되잖아요. 차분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. 어? 이러다가 또 화내면은 표정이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웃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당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아, 떨어졌네요. 자, 백합 친구 일로 오세요. 제가 어? 목련 친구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로 오세요. 목련 친구 소개시켜 드립니다. 아, 하하, 하, 하하, 하. 아, 꺼지세요. 히히히. 히. 비켜주세요. 아이고야, 아프네요. 아이고, 뜨겁네요.
흑돼지 바베큐 맛있게 구워주고 있죠?
아이고, 또 뜨겁네요. 저 이제 끝날 때 다 되지 않았나요? 아, 끝날 때 다 된 것 같은데 왜 끝날 때 왜 안, 안 끝나죠? 언제, 아직도 일 분이 남았어요. 그 일 분 참 기네요. 아유, 길어요.
제 친구가 없어서 형한테 쓰려보다 내기래.
어이. 아.
미션 성공.